Travel with Draven. 그 두 번째 이야기, 서울브이로그. 당분간 전지적 이모 시점은 계속됩니다. 지난번 예고해드렸듯이 드레이븐은 오늘 머리를 하러 미용실에 갑니다. 그 전에 살짝 드레이븐이 머물고 있는 호텔 구경을 좀 하고 가실까요? 드레이븐 부모님이 드레이븐 편하게 쉬고 또 브이로그 찍을 때 예뻤으면 좋겠다고 좋은 호텔을 예약을 해주셨어요. 너무 감사한 일이죠. 네, 낮에는 이모가 케어해주고 저녁에는 외할머니가 오셔서 또 시간을 함께 보내고, 드레이븐이 시차 때문에 너무 피곤해가지고 이곳에서 촬영을 막 이것저것 해보고 싶었는데 많이 하지는 못해서 아쉽지만 너무 좋은 호텔 부모님께 감사드리고요. 그럼 이제 머리하러 미용실로 가보실까요?
내리는 걸 좋아하니까 살짝 이렇게 내리면 되고 여기만.
네. 애들이 다 그런 것 같아요. 남자애들이 고등학생들.
지금 딱 고등학생 때는 내리고 싶어 하죠.
네.
네.
어, 그죠.
네. 이 정도로.
Are you okay? 응? 응. <laughs> 너무 졸려, 어떡해.
Thank you.
너무 졸려. 고생했어. 어때? 마음에 들어? 어, 이모는 이뻐. <laughs>
자, 그럼 지난번 첫 번째 브이로그에서 예고했듯이 드레이븐의 헤어, before, after 공개합니다.
스탑. <laughs> 예.
와, 우리 드레이븐 어때요? 훨씬 더 멋있어진 것 같나요? 이모랑 엄마 아빠랑 또 가족, 지인들, 친구들은 너무 좋아하는데 드레이븐 촬영하지 말라고, 이제 그만하라고. 여기까지 촬영 협조해준 드레이븐에게 너무 고맙고요. 만약에 드레이븐이 허락한다면 다음 이야기에서 또 뵙겠습니다. 드레이븐의 엄마 아빠는 허락하셨어요.